난 이렇게 자고 동아 이렇게 잤단 말이야.
어.
근데 내 손이 동아가 갑자기 가랭이에 끼 껴져 있는 거야.
아!
아니 충성 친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벌써 한잔 하고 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여러분, 자리 좀 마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외쳐 겸하니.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근데 국이 없다.
밥 먹는 건가요? 아,
아 어머니 오늘 대회 떨어졌습니다. 저
괜찮아. 또 하면 되지.
안 괜찮아요 어머니.
뭐 어쩌라는 거야.
아, 아! 아! 네가 못했으면서.
김절하고 오반데. 와 가슴 아프네요.
이길 줄 알긴 했어. 야, 웃으면서 얘기하지 마.
아니 왜요? 가슴 아픈 거 아픈 거잖아. 난 이번에 우승할 줄 알았다고. 너 우승할 줄 알았어 몰랐어?
근데 난 진짜 열심히 했어. 근데. 아니 난 진짜 너 미안해. 난 너무 열심히 했어.
그래 너 열심히 한 거 인정이야.
난 돌 던지지 마.
박투신은 먹던 대로 했어.
그래, 아니 난 열심히 했어. 진짜 공부를 얼마나 했는데.
우진이는 좀 걸리죠. 이미 관문 다 왔는데.
우진이는 관문 타다가 관문이 끊긴 거 아니야 이거?
지나갑니다.
근데 어, 저 바드가 살렸어요.
오, 근데 제리 월급 구원 터졌어요.
어, 어, 잠시만, 잠시만.
그래 오늘 정신 안 정신 안 차리고 게임하긴 했어.
이거 와서 물어봐야 돼 우진이한테.
아 괜히 만났다. 멀리 있으면 말을 좀 더 적극적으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보니까 더 커졌어. 이게 뭐야?
아, 갑자기 덩치가 더 커졌어?
어, 부담스러워졌어.
벌크 뭐냐고.
아,
먹으면서 얘기 좀 하자 일단은.
일단 밥 먹어 얘들아. 밥은 빨리 먹어놔.
네.
내가 다음엔 더 잘해줄게.
다음에?
깠다 왔네.
반갑습니다.
왔네. 저 새끼 때문에 우리 페페 아 그거 했네.
우리 중간에 자리를 좀 만들어줘.
아니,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삼 세트 아니 그 사 세트 보면 저는 끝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밥을 먹었어요. 야 중간에 앉아야 돼 같네요. 제가 사이드로 갈게요.
왔다.
아이고. 중간에 앉아야 돼.
나이도 어리. 야 늦게 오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우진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미안하게 됐습니다. 아니 이게 이 세트를 이겼으면 참 좋았는데 아쉽긴 하네요.
이 세트는 내가 준비했어.
나도 못해갖고.
맞지?
제리빵 관문은 실수야?
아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아 그건 어떻게 실수 아니야 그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 아펠이랑 바드가 이렇게 타고 갔잖아.
응.
근데 내가 우리 팀이랑 적 팀을 살짝 둘러싸여 있었잖아 세주랑.
어.
근데 얘네 이걸 타는 걸 보고 우리 쪽 화면을 보다가 그러니까 얘네 얘네를 보다가 클릭을 이렇게 하, 하면서 따라가고 있었거든? 근데 이게 갑자기 관문이 슝 타는데 갑자기 그, 거기서 진짜 그 시간이 존나 느리게 흘러갔어. 그 탔을 때. 와 말로 설명이 안 돼. 존나 느리게 흘러가더라.
인정. 근데 괜찮아. 내가 먼저 타봤잖아.
어.
탔으면 좋긴 했어. 근데.
야 이 새끼 상대방보다 상대방보다 빨리 탔어.
먼저 아니, 왜, 갔냐고.
먼저 네, 먼저 갔어.
어, 내가 먼저 가봤는데 할만했어.
갈만했어?
응.
자, 띄우긴 했는데요. 투신 지나갑니다.
어? 근데 어, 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큰형이랑 저희 셋이 동갑이고 그 다음에 태민인가?
태민이랑 나랑 동갑.
아, 어.
아니 어제 교튜브 왔잖아. 나 깜짝 놀랐어. 교튜브가 구오는 이월이야.
일월이야.
걔 구오 일월이라고?
어, 구오 일월이야.
너랑 진짜 너 일 년 넘게 차이 나.
어, 근데 같은 고등학교 그거라서.
진짜 학교 다닐 때 형 구육인 거 말했어?
아니 씨, 학교 다닐 때 당연히 말하지.
아 말해? 난 내가 실친이 딱 두 명 있거든. 근데 한 명이 알고 보니까 공삼이었어.
아, 너 공인데.
나 공인데 나 모르고 나, 나 작년에 알았어. 몰랐는데.
근데 이거 나이 속임료 갑은 이 아니냐?
내 말이 너 열여섯 살인가
얘, 얘 진짜 범죄자야.
그러니까.
스물 몇 살이라고 하고 다니잖아.
내가 형이라고 부르지 말라 했잖아. 딱 열다섯 살 때 스무 살로 속였습니다. 그때 이제 친한 사람들이 다 그쪽 나이였어. 구칠, 구팔 약간 이런 나이였어.
아.
그래 그냥 편하게 놀고 싶어서 솔직히 뭐 안 볼, 뭐 볼 일 없겠지 하고 어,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요.
여기까지 올 줄 몰랐구나.
어,
열다섯 살 때 일 년 반 정도 속였어요.
아, 편하게 놀고 싶어서?
네.
아니 썬날 때 옛날에 클랜 들어가면 성인클 같은 거 있었단 말이야.
어. 아, 아 성인 클랜. 아.
내가 이제 고등학교 열일곱 살인가 그때. 근데 성인클 들어가고 싶은 거야.
어. 어.
그래서 애들이 내가 잘하는 친구들이 해가지고 이제 야 우리는 구십칠 년생 누구다 이러면서 했는데 무슨 띠 이러길래 예? <laughs> 이래가지고 다시 그리고 한번 실패하고 다시 무슨 띠까지 외웠어. 뭐 그때 진짜 정확하게 아직도 기억나요. 우리의 결의 이러길래 예? 이러면서 정확히 두 번 맞췄어. 두 번.
아, 바로 걸리긴 하지.
야, 나 그, 난 그거 있어. 딱 티원 처음에 숙소를 들어갔거든? 딱 이제 짐 정리하는데 안쪽에 덩어리 한 명 있는 거야.
어.
아, 딱 봐도 코치님이다. 음. 안녕하세요, 코치님 했는데 고리였어. <laughs>
아, 고리?
어, 그, 세 살인가 네 살이거든? 이거 왔고, 이게 달아해보니까, 야, 이거 코치님이야. 이거 안녕하세요, 코치님 하니까. 형. 예? 하면서.
고리.
싸악. 예나야 맞아, 예.
예나야 있잖아.
아, 그거 급이라고요?
야, 그거 급은 아닌데.
야,
이게 채팅창만 보면 그럴 수 있다니까요.
여동생 있다면 무조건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
나부터 갈게.
어, 너부터 해봐.
나는 솔직히 일단 여기 세 명은 안 돼. 칸, 투신, 클리드 안 돼.
왜? 왜?
이유가 이유가
왜? 왜? 왜?
볼 줄 안다.
그냥 알잖아. 우리 형 보면 알잖아. 안 되는 거 우리.
뭐라는데 니가?
알잖아.
어.
그나마 김민교.
근데 송수형 제일 많이 보는 거 뭔지 알아?
뭐요?
하루에 몇 번 씻는가.
아, 그러면 인정.
깔끔충이야 송수형.
<clears throat> 저 깔끔충이라.
클리드 근데 소개시켜 줄만해.
아니에요.
어, 방금 아니긴 해. 맞아 태민아. 아 근데 잠깐만. 아 근데 김동완은 너무 더러워.
근데 난 셋 중에 뽑으면 난 종익이 형 뽑긴 해.
그래 그거야. 됐어.
아,
그거야 충분해.
야, 난 종익이 형.
됐어. 됐어. 끝났어.
아, 나 합숙할 때 형이랑 나랑 같이 잤잖아. 그 사건이 하나 있었어. 그 내가 살짝 일어나자마자 살짝 기분이 안 좋았던 게.
말해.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말해 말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가 여기 왼쪽, 동환이 오른쪽이었단 말이야?
난 이렇게 자고 동환이 이렇게 잤단 말이야.
어.
근데 내 손이 동환이 갑자기 가랭이에 끼 껴.
아, 그거는 내가 싫어 이 개.
아, 진짜.
이쯤에 껴져 있어가지고 와 일어나자마자 바로 대가리 어지러워가지고.
와, 갑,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이 방에서 태민이랑 수영이랑 잤거든요? 얘기한 게, 야, 우진이 존나 대단하다. 김동하 옆에서 자.
아, 거기서 갑자기 탈락이다.
아, 우리, 우리 그 말했잖아. 야, 우진이 존나 더럽나봐. 김동하 옆에서 자. 이렇게.
아, 내, 내 맨 처음에 그거였어. 그러니까 그 뭐냐면은
아, 근데 왜냐면 그 가스라이팅이 잘 됐던 게 흡연자 룰로 인해서 약간 그게 가려졌어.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어. 그래서 나름 박투신 깔끔한 돼지라고 쳤던 게 이 소파에서 혼자 자는 거야.
어. 나는 덕담 행동이었단 말이야.
와, 얘도 김동하 거른다.
어?
이러면서.
잘 쉽긴 하지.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근데 형이 편한 자리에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사람들이 보기에.
내가 여자라면 얘는 무조건 꼬실 수 있다.
내가 여자라면 얘는 무조건 꼬실 수 있다? 박투신.
아, 여자 좋아하게 생겼.
너 지금 급하지? 박투신 급해.
근데 나는 좀 예외인데 난 태민이긴 했는데.
야, 박빙이다. 일리 있다.
야.
어, 어, 나는 태민이랑 보긴 했어.
일리 있다.
어.
일리 있다. 와, 씨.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다른 다른 방 가서 물어봐봐요. 저희 여섯 명 중에서 제일 누가 나은지 해볼래요?
아, 해볼래?
아, 해볼래요?
아, 진짜 해볼래? 아, 진짜
아, 외모 투표 이런
아,
아, 진짜
왜
거 해?
해볼래요?
미친이네.
아니, 아니,
아, 외모 투표 할래?
아니, 해볼래요?
아, 이 새끼 왜 이러?
아니, 외모 좀 그냥 전체적으로 봐, 전체적으로.
야, 아, 꼴찌 마시게 해. 꼴찌 마시게.
꼴찌 마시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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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빼, 나만 빼.
아, 마시게요 그러면.
아, 등에 고추 닿았네. 족같다 진짜.
아니, 그러니까 잘생긴 거야 아니면 남자친구 그런 거야?
누리야, 잠깐 시간 삼십 초 돼? 누리야, 여기 쿼드, 클리드, 박투신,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 김동하, 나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남자친구를 사귀어야 돼. 일에서 육이 좀 매겨줄 수 있겠니? 누리야, 이거 중요하다, 제발!
아닌 척 같아. 아, 아, 월클 표정 너무 심한데?
아, 그니까 아, 아, 누가 너무 그냥
중요해, 누리야, 제발. 야, 오륙이 먹어.
오륙이 가자.
오륙이 인정, 오륙이 인정,
오륙이 먹어.
오륙이 인정.
오륙이 인정.
아, 진짜로. 아니, 누리야, 여자친구의 여부 상관없이 말해줘.
그러면 일 등!
예, 아, 저 식구 안 오늘.
일 등!
일 등 김민교.
와, 잠깐만.
됐어. 오케이, 오케이. 치워, 쳐해봐 일단. 오케이, 오케이.
놀 줄 안다.
그 다음에 이 등 김태민, 삼 등 송수형,
아이고.
자, 일단 오케이.
사 등 하부님, 오 등 종익이, 꼴등 김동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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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아니, 아니 근데 나랑 상대가 안 맞아.
누리야, 고맙다.
안 고마워.
누리야, 고마워.
썩 꺼져 이.
뭐 민규 씨 뭐 한마디 안 하는 막장인데 이렇게?
네, 이제 막장.
아, 우리 팀장이니까.
예, 민교없고튀어 이렇게 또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저의 인생 커리어 한번 달성했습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해요.
자, 민교꾸!
야!